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이번 한 주는 양봉이 크게 나오는 한 주였습니다. 월요일 첫날 급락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V자 반등이 나왔죠. 예상한 대로 V자 반등이 원래 지난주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무튼 어렵게는 상당히 큰 양봉이 나왔습니다. 주봉상으로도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짱대 양봉으로 밑꼬리 양봉이 나왔어요. 이렇게 밑꼬리 양봉이 나와야 뭔가 시세적인 추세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짧게는 3주, 늦어도 길게 나오면 6주 정도도 나올 정도로 상당히 큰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 주에 장대 양봉 요거는 시장을 전환시킬 수 있는 큰 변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만 봐도 좀 이어질 것 같아요. 문제는 아시겠지만 이번 주말에 있을 탄핵 투표 표결 결과에 따라서 다음 주까지 이어질 수 있겠느냐, 아니면 한 번 더 출렁일 수 있겠느냐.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 가지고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투자 심리, 외국인의 어떤 한국을 보는 시각 이런 것들이 변하면서 반등의 속도가 좀 더 탄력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증시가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증시입니다. 환율 역시 고점에 있기 때문에 환차익과 주식 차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전 세계적인 금리 인하와 다음 주 있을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주필승 투자연구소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매수의 시장에 견인하고 있는 세력은 바로 연기금입니다. 거래소 시장에서 상당히 많은 매수를 나서고 있고요. 2,600억의 매수가 오늘도 나왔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소폭이지만 조금 매수를 나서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최근 들어서 연기금이 이렇게 상당히 많은 금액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천억, 3,800억. 최근 들어서만 한 1조 5천억 정도의 매수가 유입되면서 거래소 시장을 받쳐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외국인의 매도가 아직도 멈춰지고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외국인의 매도가 이게 어느 정도 플러스로 이렇게 전환이 돼야 시장이 좀 더 탄력적인 모습이 나올 텐데, 일단 정치적인 불안이 시장을 어지럽게 하고 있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 탄핵 결정되고 나서의 외국인의 매매 동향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요거를 다음 주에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원달러 환율, 요게 그때 2022년에 미국에서 금리를 계속 올릴 때 환율도 같이 불안해서 올라갔던 1444원까지 올라갔던 자리인데 지금 벌써 1440원이에요. 30원이에요. 33원까지 올라가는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상대적으로 환율이 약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선반영됐기 때문에 실제로 트럼프가 집권하게 되면 여러 가지 정책 때문에 좀 떨어지지 않을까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중국이 미국의 견제에 맞서가지고 위안화를 좀 약화시키겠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위안화가 우리나라 시장에 주는 영향은 베타 기준으로, 영향을 베타라고 하는데 베타 기준으로 0.4에서 0.5 정도 돼요. 그러니까 위안화가 약해지면 우리도 반 정도는 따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환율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위안화 약세니까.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또 여기에 일본이 금리를 또 인상한다라고 하면 환율이 떨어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게 어떻게 작용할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가운데 껴가지고 상당히 이제 힘든 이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과거 통계로 보면 1,400원대 이상의 환율이 그렇게 오래 지속된 적은 없었습니다. 대부분 위기 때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2008년도 그리고 2022년 금리 인상, IMF 이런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의 환율은 상당히 좀 고평가되어 있는 그 자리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는 트리거가 나오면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지켜보면서 환율이 좀 떨어져야 시장도 좀 안정적으로 올라가거든요. 외국인들도 매수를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좀 꺾이는 거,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가 조금 시장이 강세로 전환되는 이런 시기입니다. 여기서 인하가 될 수 있을지 떨어질 수 있을지 요거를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조금 더 빨라지고 좀 음봉이 크게 나오면 시장도 좀 반등이 세게 나오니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도 곧 음봉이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ECB 또 금리 인하를 했죠. 18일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데 공교롭게도 18일 날 미국의 FOMC가 있습니다. 금리를 인하할 확률이 90%대가 넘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ECB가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해가지고 3.15, 상당히 많이 떨어뜨리고 있어요. 4.5에서 지금 3.15까지 떨어뜨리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더 떨어뜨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에도 유럽은 금리를 인하할 것 같아요. 그만큼 유럽의 경기가 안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다음 주에 영국도 중앙은행 기준금리를 결정하는데 현재 4.75입니다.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요. 보다시피 11월 달에 0.25, 8월 달에 0.25 떨어졌는데 이번에 유럽이 금리를 인하했고 미국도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영국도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날짜는 12월 19일 FOMC 다음 날에 발표를 하는데 그만큼 유럽은 금리 인하 추세가 나오고 있고 캐나다 역시 계속해서 금리를 인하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역시 금리를 인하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는 추세적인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하되면 코인 시장도 좋고 유동성이 공급되기 때문에 그 밖에 제약 바이오 섹터들이 상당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페드워치의 이제 18일 날 전망을 보면 어제 한 98%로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오늘 뭐 조금 줄여서 96%지만 아직도 상당 부분 높은 확률로 추가적인 금리 인하 0.25 정도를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18일 금리 인하 가능성이 거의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시장에는 상당히 우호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정치권이 요즘에 우리나라의 화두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새로 뽑힌 원내대표죠. 내일 의총에서 탄핵안을 당론으로 최종 결정하겠다라는 겁니다. 내일 4시로 앞당겨졌어요. 5시에서 4시로 1시간 앞당겨져서 결정이 나는데 뭐 오전에 뭐 하겠죠. 그래서 결정이 어떻게 될지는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권성동 의원이 국회 증감법 6개 법안에 대해서 재의신청 요구권. 요거는 이제 아시겠지만 거부권 행사를 해달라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대통령을 탄핵해서 직무 정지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고 있는데 여기다 대고 또 재의 요구권을 행사해가지고 상당히 시끄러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보면 또 탄핵 반대에 나올 가능성도 있고 역시 뭐 여러 가지 뭐 찬성한다라는 여야 의원들도 많이 있는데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되겠다라는 또 생각이 또 들어요. 만약입니다. 만약에 또 표결이 잘못되거나 탄핵이 안 된다. 정치적 불확성이 커지면서 이번에는 외국인 투매가 나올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왜냐하면 신용등급을 떨어뜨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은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아직 불안한 상태인데 일단은 뭐 본회의의 예정은 토요일 날 4시에 개최될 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시간 좀 당겨졌어요.
요거 결과에 따라서 다음 주에 시장의 변화가 아주 격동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12월 달에서 1월 달, 요때 좀 강세예요. 11월에서 1월 달에 보통 바이오 종목이 강세입니다. 왜냐하면 1월 달에 JP모건 헬스케어가 있어요. 여기 1월 중순 정도에 열리는데 보통 요거에 관련돼서 바이오 관련된 호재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금리인하 사이클이 나타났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최근 들어서 많이 조정을 보였고 좀 박스권의 움직임, 알테오젠의 박스권 움직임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기관들의 전환 가격을 전환하기 위해서 조금 박스권이 좀 12월 달 안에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1월 달에 다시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이 확정이 되면 조금 더 이상 누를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좀 탄력적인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지금 에너지를 좀 모아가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에너지를 모아가는 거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리가켐 바이오도 최근 들어서 많이 올라가서 조정을 좀 보이고 지금 만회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약간 숨고르기 과정이죠. 이런 것들이 아마 12월 후반부터 1월달 초에 좀 탄력적인 움직임이 곧 나타날 걸로 보입니다. 한올바이오 파마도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어요. 역시 아직 121선 밑에 있는데 빨리 회복을 하고 좀 탄력적인 모습이 나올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한 건 없어요. 한올바이오파마는 내년 3분기, 내년 3월 안에 임상 결과가 나오면서 뭔가 상승 트리거로 작용하고 그 전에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서 나타날 확률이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나가던 제약바이오 계엄 직격탄. 물론 이제 그 전에 또 빠지긴 했지만 좀 계엄 직격탄의 그 상승세가 아무래도 투자 심리가 많이 얼어붙으면서 많이 빠졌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삼바하고 셀트리온이 좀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래저래 좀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오늘 121선 넘어가면서 자사주 매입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고 또 오늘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집을 하면서 올랐습니다. 배당에 대해서 상당히 우호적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상당히 많은 기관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해서 탄력을 받는다라고 하면 다음 달 1월 달에는 셀트리온이 의외로 또 좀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들의 특징이 약간 비슷해요. 어느 정도 세팅에서 누가 이끌어 가면은 전체적으로 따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셀트리온이든 삼바든 이런 상승 흐름을 이끌어준다라고 하면 전체적인 섹터가 움직이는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JP모건 헬스케어.
키워드가 있어요. 트럼프, AI, 예, GLP-1. 요거는 뭐 비만 치료제인 거 아시죠? 예. 요즘에 AI 관련된 그 의약품이 좀 빨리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워낙 AI가 발달되고 있고 AI 의약품이 나온다라고 하면 10년 걸릴 게 예, 뭐 한 달도 안 걸리는 이런 임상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아직은 뭐 준비 단계긴 하지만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신약 개발이 빨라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화두가 되고 있고, 역시 뭐 예, 그 비만 치료제, 예, 역시 이 비만 치료제가 부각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얘기는 왜 나오냐면 트럼프가 전체적인 물가 안정을 위해서 약가를 좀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본 약보다 좀 가격이 싼 시밀러, 예, 복제약이죠. 바이오 시밀러 쪽에 좀 지원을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마 예, 내년에 JP모건 헬스케어의 키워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JP모건 헬스케어가 왜 좋냐면, 예, 이게 이후에 상당히 많은 인수합병이 예, 투자들이 많이 활발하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축제 JP모건 헬스케어, 여기에서 기대감이 커지기 때문에 항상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제가 오늘 장중에 올려드린 건데 한국 증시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잠깐 영상을 통해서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금 그거 2008년도에 한번 쓰고 카드 채났을 때 2003년에 한번 썼어요.
2008년도 중앙기금 카드 살 때 2003년도까지
네.
그다음 한 번도 안 썼어요.
예, 중앙기금을 쓰고 한 번도 안 썼습니다.
부동산 시장 흔들리니까 어떤 게 있었나요? 재작년에 특례 보금자리론
부동산 흔들릴 때는
네.
40조인가 50조 갖고 왔죠.
44조,
예.
그 내년에도 또 몇십조 또 편성돼요.
신생아대출 27조.
물론 부동산 떨어지면 안 됩니다.
부동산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너희들이 부동산은 많이 갖고 있구나. 주식은 하나도 없구나.
예, 주식이 하나도 없어요.
정책 당국자들은 주식을 안 가져요.
당국자들.
한 주당 3천만 원 이상 보유하면 다 신고해야 합니다.
3천만 원 이상 하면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어요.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어요. 보셨죠? 예, 당국자들이 주식시장에 투자를 안 하고 있어요. 예, 신고해야 되니까. 그리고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뭐 부동산 불패신화 있잖아요. 부동산만 우리나라 사면은 무조건 뭐 몇십 배 올라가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근데 미국이나 뭐 이런 유럽이나 이런 데를 보면 부동산 가격이 그렇게 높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예, 투자를 많이 합니다. 예, 미국 사람들은 거의 예, 401k인가요? 예, 연금저축 계속 어렸을 때부터 부어가지고 은퇴되면은 다 뭐 10억에서 20억 정도 갖고 나가는 거예요. 투자만 해놓고 가만히 있으면. 그 정도로 S&P 500이 많이 올라가니까 노후 대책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아무리 연금저축이 넣고 퇴직연금을 넣어도 예, 주식이 뭐 그렇게 안 올라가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뭐 20, 30배씩 올라가니까 지수가. 예, 부동산에 쏠 자금을 조금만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만 해도 예, 우리나라도 퇴직연금이 엄청난 수익이 날 수 있었는데 참 안타까운 거죠. 이런 것들을 좀 구조적으로 좀 바꿔줬으면 예, 우리나라도 이렇게 예, 돈이 빠져나가는, 우리나라 지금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것 중에 일부가 예, 해외 자산이 많이 빠져나가요. 그게 뭐냐, 해외 투자를 많이 하니까 예, 그 자금이 이제 아무래도 달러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원화가 약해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메리트가 약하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상법 개정안이 빨리 통과가 되어서 우리나라도 장기 투자하면 수익이 크게 난다. 예, 이런 것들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 동안 왔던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가지고 새로운 대한민국 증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옛날에 투자 대가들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다 손해보고 손절매 치고 나간 거 아시죠? 예, 워렌 버핏도 포스코 사가지고 손절치고 나갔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어려운 장세예요. 예, 아무튼 내일 열리는 본회의 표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다음 주 시장에 큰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다. 새로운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텔레그램 소통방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예, 텔레그램으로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예, 멤버십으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여기 010-8283-5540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주시면 관리자가 안내 문자가 갈 겁니다. 예, 아시겠죠? 신청이라고 보내주시고요. 금리인하 시즌이 계속해서 되고 있고 정부도 계속해서 value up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사칭으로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절대 1년 단위로 받고 있지 않고요. 월 9만원, 3개월에 21만원, 22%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이 사기 세력들이 따라올 수 없는 금액으로만 이제 평생 운영하겠다라는 모토로 진행하고 있고요. 멤버십 해지하시면 3개월 동안 가입이 안 됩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최근에 제가 섹터를 말씀드리고 있고, 요즘에 이재명 관련주가 워낙 올라갔고 좋아하진 않지만 앞으로 유망한 테마주들을 좀 제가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좀 많이 떴죠? 예. 그런데 그 테마주들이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한번 올랐다가 또 조정받고 또 올랐다가 좀 조정받고 이렇게 해서 갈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최소 한 6개월? 예, 6개월 이상의 그런 섹터인 것 같아요. 예, 너무 단기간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빠졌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래서 이쪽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1월 달에 좀 기회되면 좀 바꿔가지고 바꿔주려고 계획하고 있고요. 예, 생각보다는 좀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섹터인 것 같아가지고 조금씩 종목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아시겠죠? 예, 기본적으로 12월 1월 달 초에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좋고 금리인하 섹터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한번 바람이 불 거고, 또 쉬는 그때 또 이제 테마주들 좀 많이 움직이는데 그때에서 바람이 좀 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트럼프도 이제 이쪽에 상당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한번 바람이 불면 좀 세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거 나오면은 이제 또 저희가 수익 실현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놨다가 기다리면 요거 나오거든요. 요때 정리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올랐다가 또 많이 빠질 거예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가니까 요거 몇 번만 해도 나쁘지 않거든요. 제 생각엔 요렇게 갈 겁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제가 갖고 있다가 슈팅 나오면 정리하고, 떨어지면 사고, 슈팅 나면 정리하고, 떨어지면 요거 한 세 번 정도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최소 한 6개월 정도의 이런 사이클로 올라가는 섹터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전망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좀 일부 움직였죠? 예, 그게 다가 아니에요. 좀 흔들리면서 또 가니까 시장을 지켜보면서 다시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V자 반등이 나온 한 주였습니다. 예, 다음 주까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보고요. 예, 어려운 시기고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이 놀라셨을 텐데 정치적인 문제라도 일단 해결이 되고 그래야 시장이 좀 안정이 되면서 이런 저평가 국면에서 환율도 좀 안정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다음 주를 기대해 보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